말로 떠드는 일은 늘 무참하다. 말이 아예 직업의 영역으로 들어와 버린 나 같은 사람에게는 특히 그렇다. 매스미디어의 라이브 뉴스를 본업으로 삼고 사는 나는 매일 아침 정말이지 간신히 떠든다. 내가 전파에 실어 날리는 낱말의 몇 할이나 과연 듣는 이들 가슴에 향기로 남을까 헤아려 보자면 섬뜩한 일이다. 말은 듣는 이들 영혼의 토양에 꽃씨처럼 내려앉기가 참 힘들고 그저 잠시 허공에 흩날리는 보기 좋은 꽃잎이거나 아니면 날카로운 비수나 되지 않으면 다행이다. 아픈 사람들에게 소박한 치유의 씨앗을, 평범한 이웃들에게 위로의 온기를 나눠주고 싶다는 건 나의 숨은 꿈이었다. 허나 내가 아무리 간절히 치유와 위로를 꿈꾼다 한들 더 이상 입의 말로는 틀린 것임을 안다. 그러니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이다. 그저 써야 하고 계속해서 더 쓰는 수밖에. 안녕하세요. 책수다 라디오의 딸콩맘입니다. 오늘은 박주경 작가님의 치유의 말들이라는 책의 서문으로 책수다 라디오를 시작해보았는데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서문에서도 밝히셨듯이 작가님은 작가이기 전에 앵커라는 직업을 가진 언론인이시죠. 말을 업으로 삼고 있음에 항상 말의 무거움, 말의 권위를 조심하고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시는데요. 그 점이 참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책 치유의 말들에도 그런 말에 대한 겸손한 마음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물론 책 제목 그대로 함께 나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치유되는 우리 사람의 이야기, 삶의 이야기들도 가득하죠. 허망하게 공중에 흩어져 버릴 말이 아닌 풀꽃으로 심어지고 치유의 향기를 뿜는 글로써 공감과 위로의 마음을 전하고자 하는 진심이 담긴 책. 올 한 해 예기치 않은 어려움으로 지치고 피로했던 우리 모두 이 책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서로 위로를 나누고 새로운 힘을 얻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머니의 커피. 나의 어머니는 아메리카노를 못 드신다. 애석하게도 그 맛에 끝내 눈을 뜨지 못하셨다. 블랙커피는 그저 쓴 물, 대저 설탕 프림이 낙낙히 들어간 다방커피나 시럽이 첨가된 라떼, 카푸치노 따위에만 입을 대신다. 그래도 매일 아침 일일 일 잔은 꼭 하셔야 하는데 가장 즐겨 드시는 것은 전형적인 믹스커피다. 내가 아무리 건강에 좋은 걸 권해드려도 소용없다. 이미 반세기 이상 인스턴트의 맛에 인이 박였기 때문이다. 소위 베트남 커피 같은 것은 그런대로 잘 드신다. 일단 달달하기만 하면 합격인 셈이다. 나는 그나마 국산보다는 그런 것이 값이 나가니 조금이라도 나을 것 같아 잔뜩 사다 드리지만 사실 어느 쪽이 건강에 더 좋을지는 모르겠다. 어차피 블랙 아닌 바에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에 썩 좋지 않은 걸 앎에도 불구하고 계속 사들이는 데는 단순하지만 절대적인 이유가 있다. 그것은 어머니가 그 순간에, 그 달콤한 커피를 입안에 넣는 그 순간에 가장 확실한 행복의 표정을 지어 보이시기 때문이다. 지병이 따라붙는 팔순의 길목에서 더 이상은 행복할 일이 드문 시절에 믹스커피 한 봉이 주는 즐거움은 어머니가 누릴 수 있는 거의 유일에 가까운 행복이다. 어머니는 십수년을 독한 류마티스 약을 드셔오셨고 얼마 전에는 또 담낭 절제 수술까지 받으시는 바람에 속이 영 편치 않으시고 입맛도 통 없는 편이다. 먹음으로써 즐거움을 주던 모든 것들이 빛을 발하고 이제 마지막 남다시피 한 것이 바로 인스턴트 커피인 셈이다. 그것을 어찌 어머니의 인생으로부터 박탈할 수 있겠는가. 그 자명한 소확행을. 아버지가 병환으로 쓰러지신 후 어머니는 하루도 빼놓지 않고 본인의 아픈 다리를 끌며 병원을 오가셨다. 크고 복잡한 대학병원의 입원실이든 요양병원의 산소치료실이든 간병인이 있는 곳이든 없는 곳이든 상관없이 매일 아버지를 보러 가셨다. 평생에 걸쳐 원수나 다름없다며 책망해왔던 남편을 굳이.
에휴, 저 양반이 나를 얼마나 더 고생시키고 가시려고. 넋두리를 하시면서도 끝내 목도리를 두르고 주섬주섬 외투깃을 여미어 병원으로 향하는 찬 길에 나서신다. 올해 겨울은 이상스러우리만치 안 춥다며 다들 호들갑이지만 어머니는 예년과 아무 차이를 못 느끼겠다 하셨다. 기상 통계로도 가장 따뜻한 겨울임이 입증되긴 했지만 어머니께는 여전히 춥고 똑같이 스산했다는 말씀. 그것은 분명 당신의 마음이 그러했기 때문이리라. 그런 어머니에게 팔팔 물을 끓여 믹스커피를 한 봉 타드린다. 그러면 하루 중 거의 유일하게 굳은 표정이 살포시 풀어진다. 아니, 그 전에 이미 내 입에서 이 한마디, 어머니, 커피 한 잔 하셔야지요. 말만 나와도 벌써 어머니의 얼굴은 행복의 나라로 달려간다. 주름살이 일순 펴지고 입꼬리가 슬쩍 올라간다. 그걸 보는 내 마음의 주름살도 잠시나마 함께 펴진다. 그러므로 나는 계속해서 믹스커피를 주문해드리고 떨어지면 또 쟁여드리고 때로는 내 손으로 직접 타드리며 이렇게 말씀드린다. 잊으세요. 이 순간만은 모든 것들을, 모든 고통을. 다만 이 말은 입안으로만 맴돌게 할 뿐 입 밖으로는 내어놓지 못한다. 진정성 말고 항상성. 언젠가 백사장에 홀로 앉아 사색에 잠겨있던 나의 뒷모습을 친구가 사진으로 찍어뒀다가 메신저로 보내준 적이 있다. 불과 몇 시간 전의 일이었는데도 나는 사진 속 그 순간에 무슨 생각을 그리 골똘히 하고 있었던 건지 전혀 기억이 나질 않는 것이었다. 이렇듯 내가 나의 마음 흐름조차 온전히 읽지도 붙잡지도 못하는데 어찌 남의 마음을 읽고 붙잡아둘 수 있겠는가. 우리가 타인의 마음을 향해 유일하게 단언할 수 있는 말은 오직 모를 뿐이다. 유시민 작가는 어느 방송 토론회에서 자신은 진정성이란 말을 싫어한다고 했다. 타인의 진정성을 내가 어찌 알겠느냐는 것이다. 그렇다고 그 말 자체를 싫어할 것까지야 있겠나 싶었지만 그가 가진 생각의 타당성은 충분했다.
우리는 남이 건네는 여러 말들의 진위를 명확히 가늠키 어렵고 심지어 이건 진심이야 라고 못 박는 말조차도 끝내 검증해낼 도리가 없다. 진정성을 호소하는 말은 대체로 달콤하기는 하지만 관계에 약이 될지 독이 될지는 알 수 없다. 그렇다면 나는 진정성이라는 말보다는 항상성이라는 말로 표현을 대체하고 싶다. 좋은 관계의 핵심 조건으로 말이다. 촌각에도 수없이 바뀌는 게 인간의 마음이라지만 사람 대 사람의 관계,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는 어떤 일관된 기류 같은 것이 있을 수 있다. 그 기류의 기복이 적고 예측이 가능하다면 그것은 신뢰로 이어지고 서로 간의 친밀도를 높인다. 이 사람은 참 변함없어 라는 말이 얼마나 훌륭한 평가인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다. 비록 그 평가가 지금까지의 행보에 바탕을 둘 뿐 미래의 관계까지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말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많다면 그것은 축복된 인생이라 하겠다. 항상성 있는 인간관계에 둘러싸여 살아왔다면 그것은 곧 삶의 안정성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반면 친밀한 듯 접근하는 사람이 주변에 많아도 항상성까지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드물다면 그건 삶의 불행이 될지도 모른다. 한결같지 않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건 일종의 공해이기 때문이다. 나를 향해 뻗어오는 타인들의 친밀이 언제 오해로, 시기로, 증오로 바뀔지 모른다면 얼마나 피곤하고 긴장된 삶이겠는가. 아무리 깊은 사이라도 이런 변덕스런 감정들이 아예 오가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대저 항상성이 있는 관계에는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이 수반된다. 누군가를 향해 오해와 시기, 증오가 돌연 생기다가도 이내 마음을 다잡아 원래의 신뢰와 지지, 사랑으로 돌아오는 것 말이다. 이 회복 탄력성, 항상성을 가진 사람만이 진정한 친구로 자리 잡는다. 그것이 결여된 사람의 오해, 시기, 증오는 냉혹해서 상대의 영혼에 깊은 자상을 낼 수 있다. 그러나 그런 사람은 상대에게만 불행을 안기는 게 아니라 결국 자신도 불행의 늪에 빠지고 만다. 항상성 없는 사람의 곁을 오래 지켜줄 친구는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요즘 제가 읽는 책 중에 이공이일 트렌드 모니터라는 책이 있는데요. 어, 그 중에 코로나 블루, 즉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발생하는 답답함, 외로움, 우울증, 이런 여러 정신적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언급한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잠시 소개해 드릴게요. 코로나 블루 증상이나 다양한 정신건강 문제를 극복할 가장 이상적이고도 건강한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 일례로 영국 정신건강재단에선 감염 위험 때문에 한껏 예민해지는 요즘일수록 서로에게 나누는 친절을 스스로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개인들을 더욱 건강하게 해주는 가장 쉬우면서도 바람직한 방법으로 권고한 바 있다. 사소한 친절을 베풀었을 때 경직되어 있는 마음이 풀어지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다. 결국 현대인의 정신건강 문제를 치유하기 위한 근본적인 방안은 마음의 병을 바라보는 인식의 전환과 함께 서로가 조금씩 마음을 표현하고 함께 감정을 공유하는 과정일는지도 모른다. 꼭 코로나로 인한 우울한 감정뿐만 아니라 우리가 요즘 현대를 살면서 겪게 되는 정신적인 어려움? 그건 참 원인도 증상도 다양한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극복할 수 있는 가장 건강한 방법은 서로의 어려움과 감정을 공유하고 그 공감하는 어려움에 대해 또 서로 손 내밀어주는 친절일 수 있다고 권고하는데요. 아마 이 힘든 상황들이 결코 나만의 것이 아니라는 안도감이 주는 그 자체가 치유가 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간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치유의 말들이 바로 이런 공감과 손내밈을 실천하는 그런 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저 담담히 자극적이지 않은 나의 이야기, 이웃의 이야기, 삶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마음의 위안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마음을 직접적으로 독자들에게 전하고 있는 작가의 말, 그걸 전해드리면서 오늘 책수다 라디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책에 적힌 여러 말들, 그 말들에 담긴 고민들은 근본적으로 그런 숙제에 닿아 있습니다. 어떻게 상처를 보듬을 것인가? 결국 아무리 생각해보아도 서로가 서로에게 치유의 손길을 내미는 수밖에 없습니다. 치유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위로와 격려, 그 사소한 말들이 쌓여 상처의 일부라도 봉합하고 하루하루를 버티게 합니다.